응? 홀딱 다 젖었어, 니네 둘이는. 블루야. <laughs> 안돼, 안돼. 분홍이 쏙 홀딱 다 젖었어. 분홍이 좋댄다, 분홍이 좋댄다. 아, 신났다, 신났다. 어? 분홍아, 신나, 신나. 응? 할아버지, 고모, 삼촌, 오빠, 엄마, 아빠. 응? 식구들 많으니까 막 좋아? 아니, 올라오지 마. 너 홀딱 젖었어, 지금. 홀딱 젖었어. 옳지, 옳지. 아이, 시원해. 블루야, 아니, 분홍아. 야, 7마리 이상은 이름이 헷갈린다. 그거 갖고 놀아, 하나. 엄마 줄게. 세븐. 분홍이 옆에 있으니까 세븐이 조그매. 분홍이 사슴 같아. 분홍아. 블루, 올라오지 마. 다 젖었어, 너도. 발 다 젖었어. 우리 덕구 하나도 안 젖었는데. 아야, 아야. 고모한테는 혼나. 어? 올라오지 마. 어, 분홍이 올라오지 마. 아침엔 엄마한테 올라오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너 홀딱 다 젖었어, 지금. 분홍이는 앉아있으니까 되게 길다. 꼬미 왔죠? 우리 애기 덕구, 애기 덕구, 애기 덕구 웃고 있는 거야. 응? 짱아도? 아, 블루. 오빠야, 오빠. 블루 오빠. 누구랑 놀을 거야? 오구는 아직도 한 번도 안 나왔지? 오구님 뭐 하세요? 오구님 뭐 하세요? 어, 꼬미 앉았어? 만져달라고 앉았어, 거기. 고모 밟으면 혼난다, 고모한테. 오순아. 엄마한테 못 올라오게 해. 엄마한테 못 올라오게 하라고. 옳지. 블루가 막는 거야. 옳지, 잘했어. 블루가 막았어. 덕구도. 오이, 잘했어, 잘했어. 엄마한테 못 올라오게 하는 거야. 응. 덕구가 놀아줘. 옳지. 아이, 덕구 잘한다. 덕구가 놀아줘. 엄마한테 못 올라오게. 쟤는 또 저기다 똥 싼다, 야. 오구님, 오구님, 오구! 저 똥부터 치우자.